사랑하는 여러분, 우크라이나 사태가 심각해지면서 어, 무고한 어, 민간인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지켜보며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. 이 전, 전쟁이 속히 종식되기를 우리가 간절히 있는 처소에서 기도하기 원합니다. 저는 요즘에 다니엘서를 설교하면서 점검하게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. 특히 다니엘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읽고서도 변함없이 진지하고 깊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때로 어떤 일들이 잘 될 것 같은 그런 변화가 일어나면 어, 또 그런 긍정적인 대답을 듣게 되면 기도를 놓아버리는 실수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어떤 상황이 잘 되어가도 끝까지 꾸준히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우리 성도들이 중요한 문제를 진행하면서 중간중간 잘 될 것 같아요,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면 내심 제 마음은 반갑지만 그러나 늘 제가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. 끝까지 기도하라고. 이게 완전히 이렇게 될 때까지, 손에 완전히 잡힐 때까지 어떤 것도 믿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라고 제가 그렇게 예, 권면합니다. 예, 오늘 우리가 지금 이제 어떤 상황들을 볼 때, 아, 이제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기도해야 되고요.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바로 세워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. 특별히 이제 부정한 방법으로 그런 부정한 방법들이 획책되고 있는 것들이 절대로 어, 다 드러나고 그런 것들이 허용되지 않도록 이렇게 영적으로 기도하면서 영적인 싸움으로 감시하면서 그렇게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 끝까지 겸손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겸손하게 이것을 받아도 되는지라고 우리를 돌아보면서 어, 기도하며 정말 진지하게 시간을 갖추고 옷을 갖춰 입고 기도했던 이 다니엘의 이 사랑스러운 모습, 이 아름답고 멋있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. 우리는 순간 자만하고 순간 상황을 믿어버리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지켜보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. 이 악한 것은 우리는 때로 마음 놓을 때 악한 것은 절대로 쉬지도 않고 어, 틈만 있으면 어떤 방법으로든지 뒤집으려고 하는 그런 이 교묘한 술수들을 우리는 영적으로 감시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기도의 끈을 더 강하게 해야 될 것입니다.
어, 우리 어제 저녁에는 성도들과 같이 광화문 집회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. 광화문 집회 오일 날 이제 토요일에 있을 기도회가 정말 미스바 광장의 기도회와 같이 우리의 많은 미숙함들, 하지 않아야 될 것들, 이런 것들을 회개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세워주기를 바라는 그런 소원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 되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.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, 우리가 같이 기도하면서 정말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힘이 없지만 이 영적 전쟁에서 영적인 강한 군사로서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